안녕하세요. 지식산업센터 일일사 강실장입니다. 전국 지식산업센터의 현황과 실거래가를 알아보는 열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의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인시는 인구 백만 명이 넘는 특례시로 반도체 공장과 대기업 연구소가 많이 위치하고 용인 테크노밸리 일, 이 일반 산업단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용인시 처인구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추진하는 백이십조 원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건설 중에 있고 삼백조 원 규모의 삼성전자가 추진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구성될 예정입니다. 두 곳 모두 건설이 완료되면 용인시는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지식산업센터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검색에 용인시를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현재 용인시에는 분양 중인 건물 한 개를 포함하여 총 열아홉 개의 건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기흥구에 열세 개, 수지구에 여섯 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사업장이 있는 주변으로 여섯 개의 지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중 흥덕 뉴타워에는 삼성전자가 한 개 층을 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광교 신도시에 세 곳의 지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인 지역의 경우 지하철 교통이 편리한 편은 아니나 이곳의 경우 신분당선 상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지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흥구청 옆에 기흥 아이씨티 밸리에 에스케이브이원센터 세 개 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인분당선 에버라인 기흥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용인 지역에 유타워가 세 곳이 있는데 그중 분당 수지 유타워의 경우 오피스텔 동과 지식산업센터 동이 있습니다. 기흥힉스 유타워는 지산, 아파트, 오피스텔까지 있는 복합적인 건물입니다. 앞쪽의 부지에 추가로 지식산업센터가 개발 예정되어 있습니다. 용인시의 지산은 평균 연면적 이만 사천 평의 규모입니다. 용인에서 제일 먼저 준공된 건물은 이 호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이천십 년 칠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준공된 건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준공된 기흥 아이씨티밸리 C동입니다. 같은 달에 시그니처 광교 일 차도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용인에서 가장 규모가 큰 지산은 흥덕 아이티밸리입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되었고 두 개 동의 지하 삼 층, 지상 사십 층 규모의 연면적 육만 사천사백 평입니다. 그럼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첫 화면 실거래가 메뉴를 클릭 후 지도의 배율을 확대하여 이동하거나 상단의 필터를 이용하여 경기도 용인시를 선택 후 검색하게 되면 용인시의 실거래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당 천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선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 가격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에 기흥 아이씨티밸리 에스케이브이원 A동 이십칠 층이 평당 구백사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같은 날짜에 흥덕 아이티밸리가 평당 칠백팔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유월 일일에 용인 테크노밸리 팔 층이 평당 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럼 용인시에서 평당 가격이 높은 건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실거래가 화면에서 목록 모드를 클릭, 정렬 기능을 이용하여 평당가를 내림차순으로 적용하게 되면 평당 가격이 높은 순서대로 정렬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평당 가격이 높은 용인시의 지산은 분당수지 유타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평당 천구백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건물의 이천십구 년 가격을 살펴보면은 평당 구백에서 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분당수지 유타워는 신분당선 동천역의 초역세권으로 이름에서 보실 수 있듯이 건너편이 바로 분당입니다. 두 번째로 가격이 높은 지산은 광교 우미뉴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평당 천사백삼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건물의 예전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에는 팔백에서 구백만 원 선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가격이 높은 건물은 이너메스 허브시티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평당 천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삼 년 전 가격이고 그 이후 거래 가격이 신고되지 않아 현 시세로 보기 어렵습니다. 지난 일월 용인시 지산 오 년간의 가격 추이를 살펴보았는데 가격이 급상승한 분당수지 유타워, 광교 우민유브 외에 대부분의 지산의 가격의 폭이 그리 크지 않게 완만하게 상승하거나 가격 변화가 거의 없이 안정적인 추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용인시의 지식산업센터의 현황과 실거래가를 알아보았습니다. 전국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과 매매 임대 매물, 실거래가가 궁금하시면 지식산업센터 일일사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천광역시 지식산업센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산업센터 일일사 강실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